블랙컴뱃에서 주목받고 있는 한 여성 파이터가 남성 파이터를 콜아웃해 화제입니다. 짱구라는 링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전수민은 최근 정도한과 붙고 싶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대부분 그냥 하는 말일 것이라고 바라봤지만 전수민은 진심이라는 뜻을 나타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수민은 최근 국내 종합격투기계에서 떠오르고 있는 체육관인 팀스트롱울프 소속입니다. 2007년생으로 아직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은 여고생이죠. 전수민은 블랙컴뱃 프로 오디션으로 열렸던 여성부 국가대표 선발전에 처음으로 모습을 내비쳤습니다. 홍예린에게 패배하는 바람에 선발전은 통과하지 못했지만 큰 피지컬과 단단한 타격 능력으로 향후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블랙컴뱃과 전속 계약을 맺고 본격적으로 프로 경력을 시작한 전수민은 팬들의 기대를 충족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 블랙컴뱃 라이즈 두 번째 대회에서 치른 마스우라 유코와 경기. 큰 체격과 타격 능력을 앞세워 경기 내내 마스우라를 전방위로 압도하다가 2라운드에 암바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그야말로 16살 여고생의 충격적인 프로 데뷔전이었죠. 데뷔전으로 기대감을 키운 전수민은 4개월 뒤 쿠마가이 마리나를 상대로 두 번째 경기에 나섰습니다. 프로 경력에서 승리가 없었던 마스우라와 달리 쿠마가이는 킥복싱 챔피언 출신으로 프로 경력 5승 5패를 갖고 있는 만만치 않은 선수였습니다. 게다가 키 174cm 장신으로 전수민이 갖고 있는 신체적인 이점도 지워냈죠. 그런데 이 경기에서 전수민은 더욱 더 압도적인 경기를 만들었습니다. 여유 있게 거리를 재면서 빠르고 정확한 타격을 적중하는 모습은 갓 프로에 데뷔한 여고생이 맞는지 싶었죠. 압도적으로 1라운드를 가져간 전수민은 2라운드에 앞손 훅을 적중시켜 쿠마가이를 다운시켰고 그 즉시 경기가 끝났습니다. 데뷔전에 이어 두 번째 경기까지 2라운드 피니시 승리로 만들어내면서 순식간에 블랙컴뱃을 대표하는 여성 파이터로 떠올랐습니다. 이젠 블랙컴뱃과 국내 격투기계가 주목하는 여성 파이터가 됐지만 문제는 여성 파이터 선수층이 얇은 국내 격투기계 상황상 상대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블랙컴뱃은 여성 파이터가 많은 일본에서 상대를 찾으려 했으나 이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전수민이 키 175cm로 워낙 장신이라는 점에서 대부분 체격이 작은 일본 선수들이 전수민과 대결을 꺼려했기 때문입니다. 전수민이 정도한과 대결을 요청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수민이 활동하고 있는 여성 밴텀급 체중 상한선은 61.2kg입니다. 반면 정도한은 플라이급 파이터로 체중 상한선이 57.7kg죠. 게다가 키가 165cm로 전수민보다 cm가량 작습니다. 팬들이 두 선수의 경기를 두고 미스매치라는 비판 대신 누가 이길까라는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는 상황은 이 대진이 잘 짜여진 것이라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정도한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전수민의 콜아웃에 정도한은 문제없다는 반응으로 콜아웃을 받아줄 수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다만 이 경기가 실제로 추진될 수 있을지엔 물음표가 가득합니다. 2021년 폴란드의 한 종합격투기 대회에선 남자와 여자의 성대결이 열렸습니다. 팔씨름 선수인 여자가 키 185cm인 남자에게 도전한 경기였죠. 하지만 실제로 뚜껑을 열고 보니 남자 선수의 일방적인 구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 경기를 본 팬들은 공정하지 않은 경기였다며 대회사에 비판을 퍼부었습니다. 물론 블랙컴뱃이 다른 단체들과 달리 언더그라운드 제도를 두고 있긴 하지만 다소 보수적인 국내 정서를 깨고 성대결을 추진할 것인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